안녕하세요. 네, 대회 나갑니다. 또 대회냐고요? 네, 맞습니다. 또 대회고요. <laughs> 제가 지금 대회 나가 그 춘천을 가게 되었는데요. 춘천 가기 한 오 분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짐 챙긴 거를 들고 <laughs> 간다는 거를 말씀해드리려고 하고요. 제가 이번 대회 목적은 어, 십오 킬로미터 코스를 어, 보다 안전하게 달리기가 목표입니다. 머리카락이 들어간 것 같아요. 네, 안전하게 달리기가 목표입니다. Korea 오십 케이 춘천 레이스를 한번 즐겨보고 오겠습니다. 날씨가 되게 습하거든요. 모두들 다치지 말고 화이팅! 지하철 타고 가고 있습니다.
오십사 분?
어, 오십사 분.
제 오십이 분.
<laughs>
아니?
할 수 있어. <laughs> 수연이랑 같이 지하철 가볼게요. 가깝네. 아, 아 힘들어. 우와, 대박이야. 아, 우리 좀만 늦었어. 이러고 큐알 등록을 하시고
잠깐만요. 뒤에 줄 서실게요.
등록장을 꺼줘라.
방수 자켓 이렇게
이번 달 마지막 차례.
마지막이에요?
아, 아마도. <laughs> 감사합니다.
파이팅 하세요.
가방에 넣지 마시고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 다 받았어. 이제 배번 다 받고 남춘천역에 와서 이제 수연이랑 같이 숙소 오빠네 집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
딱 많이.
레디샷을 찍어보겠습니다.
열이 지금 너무 많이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그러니까 교감쌤 일단 빨리 보결 구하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 나랑 전화를 빨리 끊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선생님 그래서 오늘 출근 못 하시겠다는 거죠? 네, 알겠습니다. 이러고 끊어.
갬성 브랜드 너무 많아요.
내가 이것만 다
아니 그걸 만들어서 뭐해? 아니 그래야 저건 애들이 아니 그것도 인원이 많이 나와야 만들지.
여기 닭갈비가 맛있어. 딴 집보다.
역시 실패하지 않아.
최고야.
근데 항상 왜 그러니까 자주 갈 수가 없는 곳이야.
아침으로는 어제 사온 바나나와 단팥죽 그리고 몬스터. 어제 선물 받은 베이글 있어가지고 배고프면 이것도 먹으려고요. 음, 맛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짐을 다 챙겼고 준비를 다 해서 지금 택시 타러 가는 길입니다. 뒤에 차 와서 택시 탑승 완료!
부모님은 출발한 것 같아. 어, 맞아 맞아 맞아. 못 봤어. 난 뒷모습만 봤어.
아, 나도 불려있는데 안 보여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저 발냄새 누나. 누나 저 발냄새.
자꾸 빨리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.
진짜 온몸에 다.
떨려요.
녹화되고 있는 건가요?
네.
아, 그러네요.
어, 안녕하세요.
화이팅 화이팅.
이번 대회의 가장 짧은 거리다 보니까 이 선수분
감사합니다.
선수 밝은 미소와 함께 십오 킬로미터 여자 이 위로 들어옵니다. 너무 힘차게 달려온 우리 최혜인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네, 이 순간을 위해 달려온 만큼 정말 힘든 표정으로 피니시 라인에서 숨을 고르고 계신데요. 최선을 다한 우리 혜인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여자 이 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멋진 핑크색까지 입고 선수분이 힘차게 달려오고 있습니다. 네, 손을 흔들면서 삼천십구 번 선수 에너지가 아주 넘칩니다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최혜인 선수는 두 시간 일 분 이십일 초 만에 십오 킬로미터를 완주하였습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앞쪽에 예쁘게 사진 한 장 남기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유원진 선수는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